안녕하세요. 김예슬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연습했던 배영 롤링에 이어 배영 물속 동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물속 동작은 팔을 곧게 펴고 손을 다리 옆으로 가져오면서 물을 발 쪽으로 밀어준다고 배웠지만 오늘 영상은 팔을 굽혀 물을 잡고 효율적으로 물속 동작을 연습함으로 조금 더 안정적이고 빠른 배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럼 함께 영상 보겠습니다. 먼저 제자리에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팔이 물속에 들어가 어떤 느낌으로 물을 잡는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옆모습을 보시면 팔과 어깨가 충분히 물속에 잠겨 동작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저번 시간 배웠던 롤링 동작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새끼손가락 쪽이 먼저 물에 닿으며 들어가 몸통이 돌아가면서 손바닥이 물을 누르며 동작이 시작됩니다. 영상을 보시면 손바닥으로 물을 눌러주며 팔꿈치를 굽혀 물을 잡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유형 물잡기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팔꿈치를 세워 물을 잡으면 팔의 힘뿐만 아니라 몸통의 힘을 함께 사용할 수 있어 효율적인 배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팔꿈치를 굽혀 물을 잡는 동작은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반복 연습을 통해 몸에 익히시면 보다 큰 힘으로 물을 잡고 밀 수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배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번에는 물잡기가 끝난 후 물속에서 물을 밀어주는 동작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팔꿈치를 굽혀 물잡기 동작을 마치고 손과 팔이 함께 물을 발 쪽으로 밀어주게 되는데 이때 몸이 함께 롤링을 하게 됩니다. 롤링 동작을 통해 물을 밀어주는 힘을 극대화하게 되는데 이 때문에 옆에서 보면 손의 모양이 S자를 그리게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롤링 없이 물을 밀어줄 때와 몸의 롤링을 이용해 물을 밀어줄 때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밀어주는 동작을 살펴보면 손바닥이 엉덩이 뒤쪽에서 보이게 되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물을 발 쪽으로 밀어주며 롤링을 하면서 물을 밀어주는 쪽 어깨가 올라오게 되고 자연스럽게 손바닥의 위치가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쉽게 생각해서 손목 스냅을 이용해 공을 발 쪽으로 던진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 동작들을 통해 어깨의 움직임을 살펴보면 팔이 돌아가는 타이밍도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겠네요. 이번에는 물을 밀어주는 동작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하여 공을 던진다고 생각하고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를 고정하고 공을 던져보겠습니다. 이번엔 어깨 롤링과 함께 공을 던져보겠습니다.
어깨를 고정한 것과 롤링을 하며 공을 던지는 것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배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잡기가 끝난 후 손과 팔꿈치와 어깨가 같은 선에 왔을 때 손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발 쪽으로 강하게 공을 던진다고 생각하며 동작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수영을 하면서 동작들을 연습해 보겠습니다. 한쪽 팔씩 물잡기 연습을 하는 방법입니다. 한쪽 팔은 다리 옆에 자연스럽게 붙여주시고 다른 한쪽 팔은 물 잡는 동작만 연습하시는 겁니다. 이때 어깨가 충분히 물속에 잠겨 동작을 하셔야 조금 더 쉽게 동작 연습이 가능합니다. 물잡기 동작을 세 번에서 네 번 하신 후 배영 팔 돌리기 세 번, 반대쪽 팔도 물잡기 동작 세 번에서 네 번 후 다시 배영 팔 돌리기, 이런 식으로 물을 잡는 동작을 반복 연습하여 몸이 익힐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음은 킥판을 이용해 물속 동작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킥판을 이용해 자연스럽게 물 잡는 자세 연습을 할 수 있지만 물이 무겁게 잡히므로 무리하게 따라하기보다는 자세의 느낌을 익히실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킥판의 양쪽 끝을 손으로 잡고 팔을 돌려 배영을 연습합니다. 이때 중요한 부분은 물속에 들어가는 팔을 펴서 물속에 입수시키고 물을 당길 때는 팔꿈치를 세워 물을 당긴다고 생각하면서 연습하시는 겁니다. 영상에서처럼 최대한 중심을 잘 잡고 팔꿈치를 세워 몸의 롤링을 이용해 팔 힘만으로 당기는 것이 아닌 몸의 큰 근육을 이용해 최대의 힘으로 물을 당긴다고 생각하며 연습해주세요. 이번엔 양팔을 함께 돌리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양팔을 함께 돌리면서 물속 동작에 집중하시고 동일하게 물을 당기고 있는지, 몸의 중심이 흔들리거나 기울지는 않는지 확인하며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팔을 물 위로 올리면 몸이 가라앉을 수 있기 때문에 발차기 동작을 꾸준하게 차주시고 팔을 올리기 전 호흡을 마셔 몸을 최대한 띄워 가라앉지 않도록 신경 쓰며 동작 연습을 해주세요. 양팔을 함께 돌리는 동작은 롤링 동작이 없으므로 어깨의 유연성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며 손이 물 밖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신경 쓰며 연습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 가지 동작 연습을 통해 배영 물속 동작을 익혀봤습니다. 그럼 저번 시간과 이번 시간에 배웠던 동작들을 생각하며 배영 콤비를 해보겠습니다. 동작을 천천히 하셔도 되니 정확한 동작으로 수영해 주시고 몸이 동작을 익히셨다면 조금 더 속도를 내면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신경 쓰며 물을 잡고 밀어주는 동작에서는 손과 팔에 물이 무겁게 걸려 내 몸이 앞으로 곧게 나아가는 게 느껴지도록 연습해 주시는 겁니다. 조금 더 효율적이고 안정적인 동작을 연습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배영 자세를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연습은 배영에 도움이 되는 스컬링입니다. 머리와 다리를 살짝 들어주시고 손바닥을 좌우로 움직여주면서 물을 발 쪽으로 밀어 몸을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팔과 손은 몸 가까이 위치시켜 동작을 하시고 팔꿈치는 너무 많이 굽혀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 동작을 하면서 힘들어야 할 부분은 손목과 팔꿈치 사이의 팔 근육이니 참고하여 연습해주세요. 다리가 잘 안 뜨시는 분들은 다리 사이에 킥판 또는 풀부이를 끼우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배영 물속 동작을 연습해 봤습니다. 호흡과 중심만 흔들리지 않는다면 동작 연습을 하시는 게 훨씬 수월해지실 겁니다. 그렇게 연습하기 위해서는 발차기 동작이 안정적이어야 하며 저번 시간 배웠던 롤링 동작이 부드럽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 배운 동작은 여러분이 배영을 하면서 속도나 자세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꾸준히 연습해 주셔서 몸이 동작을 익힐 수 있도록 해주세요. 수영 어렵지 않아요. 즐거운 수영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